지금 서울 부동산 시장 정말 거대한 줄다리기 한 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어떻게든 집을 사려는 사람들이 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절대 안 된다면서 시장을 꽉 누르는 강력한 힘이 맞서고 있죠. 자, 이 팽팽한 교착 상태 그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아니면 서울의 집을 영영 못 산다. 이 말 요즘 정말 많이 들리죠. 이 한 문장 안에 지금 집을 사려는 분들이 느끼는 그 엄청난 불안감 그리고 조급함이 정말 그대로 녹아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대체 왜 이렇게까지 다들 다급해하고 거의 공포에 가까운 감정을 느끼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려면요, 이 시장을 양쪽에서 정말 정반대 방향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두 개의 거대한 힘, 그 정체를 알아봐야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힘부터 볼까요? 그건 바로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원초적인 감정, 바로 패닉입니다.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닌가, 영원히 집을 못 사는 거 아닌가 하는 이 공포심이 사람들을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근데 진짜 아이러니한 게 뭔지 아세요? 정부가 이렇게 강력하게 규제를 쏟아내는데도 데이터는 오히려 정반대를 가리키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이래서 더더욱 지금 당장 사야겠다. 이렇게 압박을 느끼는 사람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특히 보세요. 마포, 목동, 강동, 또 성남 분당까지 이런 인기 지역들 있잖아요. 여기서 괜찮다 싶은 매물들이 그냥 순식간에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이걸 눈으로 직접 보니까 사람들 마음이 어떻겠어요? 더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렇게 구매자들은 패닉에 빠져 있는데 여기에 맞서는 또 다른 거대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죠. 시장을 어떻게든 식히려고 정말 공격적으로 그리고 끊임없이 규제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심지어 대통령까지 나서서 투기 수요를 잡기 위해서 대책을 끝없이 내놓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이건 뭐 한 번 하고 말겠지가 아니라는 거죠. 시장이 안정될 때까지 계속 쭉 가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셈입니다. 그런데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드는 게 있어요. 바로 이 새로운 이중 권한 시스템인데요. 이게 뭐냐면 한마디로 시어머니가 두 명이 된 격이에요. 국토부 장관도 허가 구역을 지정할 수 있고 서울시장도 할 수 있는데 심지어 서로의 결정을 뒤집을 수도 있어요. 이러니까 앞으로 정책이 어떻게 튈지 정말 예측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경매 시장도 거의 멈춰섰는데요. 원래는 개인이 경매에서 낙찰을 받으면 매매사업자 대출이라는 걸로 잔금을 치렀거든요. 근데 정부가 이걸 딱 막아버린 겁니다. 이제 주택 매매사업자 대출이